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신앙인들에게 있어 믿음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한 단어이지요. 아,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또 그렇게 말한 대로 실천하려고 애쓰는 성도라면 믿음이 좋은 성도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아, 믿음 좋다라는 평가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권사님 정말 믿음이 좋으세요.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오, 김 집사 요즘 기도 좀 하나 봐. 분별력이 있네. 뭐 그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어, 저는 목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아, 믿음 좋으십니다라는 그러한 평가를 어, 상대적으로 좀 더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좋다느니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그런 관계를 목사님은 누리시겠어요? 이런 말들을 듣게 될 때 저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어떤 것일까요? 부끄러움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또 이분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는 그런 간증을 들을 때마다 제 안에서 의심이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침대 광고보다 더 안 믿겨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참 믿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실존이라는 것이 그런 흔들림 없는 믿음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혀 흔들림 없이 승리의 발걸음만 이어가는 사람은 비현실적인 사람이지요. 믿음으로 행하다가 또 흔들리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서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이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모든 믿음의 영웅들, 선배들의 삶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들 또한 흔들리는 믿음의 소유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누구도 일직선으로, 흔들림 없이 일직선으로 걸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돌아보면 내가 잘 걸은 것 같아도 돌아보면 갈지자 행보를 우리가 해왔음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로 그런 흔들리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의 어떤 전형적인 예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믿음이 좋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잘 보아야 되겠죠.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우는 아브라함도 무엇 때문에 믿음이 흔들렸는지, 그리고 그 흔들렸던 믿음이 그게 위기고 문제잖아요. 어떻게 극복되고 해결되었는지를 우리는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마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큰 두려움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죠. 그는 왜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까? 두려움에 빠져 있던 그 시점은 언제입니까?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지요? 이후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그러니까 앞선 창세기 십사 장의 사건이 있은 직후에 아브라함이 어떤 이유 때문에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십사 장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설교했을 때 그런 내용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큰 승리를 거둔 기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한 승리가 기록되어져 있었잖아요. 십사 장에는 믿음으로 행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승리를 안겨다 주신 놀라운 사건이 십사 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가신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가가지고 야밤에 기습작전을 펼쳤죠. 그리고 그래서 그 동방의 왕들에게서 사로잡혀 갔던 조카 롯을 구해왔습니다. 수많은 전리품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던 아브라함인데 왜 갑자기 십오 장으로 넘어오면서 그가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겁니까? 제가 전문 용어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브라함에게 현타가 왔기 때문입니다. 현타가 뭔지 아십니까? 줄임말인데 현실 자각 타임의 줄임말이 현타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현타라는 표현을 쓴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더라고요. 헛된 걸 쫓다가 처하게 된 자신의 상태를 깨닫게 되는 순간을 일컬어서 뭘 한다고요? 현타가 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현타가 온 거예요. 왜요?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고 두 왕들이 나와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환영했잖아요.
또 소돔 왕에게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으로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질은 네가 취하라 라고 말했던 소돔 왕을 향해서 뭐라 했습니까? 아, 난 필요 없다. 나는 당신 같은 사람이 나에게 내가 아브라함 부자 되게 만들어줬잖아. 이런 말 듣기 싫으니까 당신이 다 가져가시오. 물질까지도 믿음으로 완전히 포기해버렸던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아브라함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현타가 찾아온 거예요. 왜요? 이제 큰일 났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두려움과 걱정이 엄습하게 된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은 기껏해야 한 일개 부족의 족장일 뿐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동방의 네 왕들, 그 연합군을 야밤에 급습해가지고 조카를 구해내고 그렇게 전리품까지 취해 나왔으니 갑자기 생각이 든 거예요. 와, 저 사람들이, 저 왕들이 정신 차려가지고 마음 먹고 나에게 보복하러 온다면 내 인생 끝장나겠구나. 현실 자각 타임이 찾아온 겁니다. 죽을 게 너무 뻔히 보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승리를 거두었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현타가 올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행했던 것이 헛된 짓이었구나, 괜한 짓이었구나 여겨지는 순간이 온다는 거죠. 아이고, 내가 미쳤었구나. 거기가 어디라고 내가 그런 무모한 짓을 했단 말인가. 급습작전은 용케 성공했지만 이제 저들이 정신 차리고 그냥 전열을 정비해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보복하려고 찾아오면 나는 그냥 끝장날 건데 내가 미쳤지. 믿어도 적당히 믿어야 되는데 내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보구나. 이러한 아브라함의 내적 갈등을, 갈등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제가 그냥 단순히 추측한 내용이 아닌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보면 이게 참 맞는 그런 상황의 재구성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일 절 하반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방패는 전쟁에 사용되는 무기이지요. 그러니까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방어를 해주는 수단이 방패인 거죠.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야, 그 네 왕들이 다 뭉쳐서 너에게 보복하러 쳐도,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 왜? 내가 너의 방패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을 방패에 비유한 것이 여든아홉 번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곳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사람에게 내가 너의 방패다라고 말한 게 이곳이 유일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사용되었겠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불렀지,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가 너의 방패야, 두려워하지 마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곳이 유일한, 유일한 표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는 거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동시에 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구나. 우리도 그렇잖아요. 믿음으로 살다가 어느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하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 아니겠나. 내가 너의 방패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뭘 하셨어요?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큰 상급이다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상급이라는 단어는 앞서 아브라함이 과감히 포기했던 전리품과 직결된 그러한 단어입니다. 소돔 왕에게 난 필요 없다, 네가 다 가져라, 과감히 포기했죠. 믿음으로 물질을 포기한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면서 마음속에서 어떤 마음이 일어납니까? 슬슬 아까운 마음이 <laughs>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믿음이 흔들리면 여러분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아십니까? 지금 이 현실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당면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내가 과거에 믿음으로 행했던 모든 일들이 아, 내가 잘못 행했구나, 부질없는 짓이었구나 라는 생각, 후회가 들기 시작하는 게 큰 문제죠. 아, 그때 은혜 잘못 받아가지고 이 작정헌금을 내가 너무 크게 해버렸구나. 그거 잘 모아뒀더라면 요긴하게 쓸 건데 내가 너무 믿음으로 오버한 건 아닐까. 이래가지고 내가 먹고 살 수나 있겠나. 힘들어 죽겠는데. 여러분, 이런 경험 혹시 없으십니까? 믿음으로 큰 승리를 경험했던 아브라함도 이렇게 낙심하고 흔들렸다라는 것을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뭐 어디 아브라함뿐이었습니까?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가지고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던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에게도 현타가 온 거예요.
이세벨의 그 말 한마디에, 그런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를 거둔 직후에 여인의 말 한마디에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고, 나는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냥 제 목숨을 그냥 거둬가 주십시오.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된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흔들리는 믿음이 우리 모두의 문제인 것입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모든 인간의 연약함이라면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흔들리는 믿음은 어떻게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우리는 살펴보아야 하겠죠. 흔들리는 믿음의 문제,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 시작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문제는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는데 결과가 이게 뭐야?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의심이 우리 안에 일어나고, 그런 아브라함, 흔들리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아브라함에게, 흔들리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연약한 우리를 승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체험한 후에도 또다시 믿음이 흔들리는 우리를 하나님은 이렇게 찾아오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는 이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한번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회복되는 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찾아오, 찾아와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해주셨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반응이 매우 시큰둥해 보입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이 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왜 흔들립니까? 언제 흔들립니까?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었는데 그 약속이 성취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흔들리게 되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떠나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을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수많은 자손을 너에게 허락하겠다. 그런데 성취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흔들리는 거예요. 다른 이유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했지만 믿음이 하나 흔들리면 다른 모든 부분에도 부정적인 생각들이 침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셔도 아브라함은 너무나 시큰둥하게 반응하고 있는 거죠.
나는 지금 자식 새끼 하나 없는데 도대체 뭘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까? 지금 나의 종 엘리에셀이 그냥 내 모든 걸 상속할 판입니다. 불평을 쏟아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는 게 있는데요. 이 이 절 말씀이, 이 절 말씀, 이 불평을 쏟아놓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발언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해서 했던 최초의 발언이었다. 재밌지 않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열어서 가장 먼저 말했던 게 뭐라고요? 원망과 불평의 말이었다고요. 이게 인간의 실존을 보여주는 거예요. 죄에 물든 인간이 이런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이 했던 최초의 말이 원망, 불평을 쏟아내는 말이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불평은 이 절에서 멈추지 않죠. 삼 절로 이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감히 팩트 폭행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아니, 이 절에서 다 말해놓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씨를 안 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굳이 한 번 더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대놓고 이 모든 책임이 믿음 없는 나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 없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거라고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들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제가 지금 의심하지 않게 되었냐고, 제가 지금 흔들리지 않게 되었냐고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아브라함이 반응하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이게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이 우리 모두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게 아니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내가 처해 있는 현실 상황이 하나님보다 크게 보이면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행했던 모든 일들이 부질없는 짓이다라는 생각이 올라오면서 아, 믿음으로 살면 안 되겠구나, 큰일 나겠구나, 그런 생각이 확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믿음 없이 하는 행동마저도 너무나 합당해 보이고 정당화하려는 그러한 정당화해지는 그러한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입장 정리를 했을 거예요. 아, 그래. 뭐 꼭 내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이유는 없지 않은가? 엘리에셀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대를 이을 수 있지. 그런 생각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실 고대 근동에서 종이 상속자가 되는 경우는 불가능한 게 아니었습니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고 있었던 일이기도 한 거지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타협을 하고 있는데 자기 나름의 생각대로 행하면서 결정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게 아니겠나라고 믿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위험한 거예요. 왜 위험합니까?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가놓고 믿음으로 떠나서 약속의 땅에 가놓고 기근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바로 애굽으로 내려갔지요. 바로 그때 아브라함 안에서 작동했던 사고방식이 다시 한번 재가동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극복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흔들리고 예전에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의 그 사고방식이 다시 한번 재가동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약속의 땅에 어찌 기근이 있을 수 있어? 애굽으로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오는 게 하나님의 뜻일 거야. 그래서 내려갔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신이 내린 결정을 정당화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은 큰 실패를 통해서 깨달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다시 그 상황을 반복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평생에 이런 싸움이 계속해서 우리를 따라다닐 겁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가보면 아브라함이 또 어떤 것을 합니까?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이런 예전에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러한 사고방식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사라지지 않는 거죠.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생각한 어떤 나름의 이유와 타당해 보이는 명분을 앞세워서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 없이 행하는 내 모습을 정당화하려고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하나님은 아니야, 아니라는 겁니다. 너의 종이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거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다음 절이죠. 하나님은 말씀만 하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 절 말씀 보십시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그 아버지, 아버지의 세밀하고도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냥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굳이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하늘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말 번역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히브리어 단어 나라는 게 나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번역하면 자, 부디, 제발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현장감을 살려서 제가 풀어보면 이런 겁니다. 아브라함의 팔짱을 끼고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려나가시는 거죠. 그리고 자, 자, 아브라함 제발 봐. 저 하늘을 봐. 무별을 봐. 셀 수 없지. 내 자손이 그와 같이 될 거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얼마나 낭만적인 하나님이십니까? 그 밤하늘을 수놓은 수많은 별들을 보여주시고 아브라함 팔짱 끼고 나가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될 거야. 내가 이루어줄 거야. 말씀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은 이번에는 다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기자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믿었다라는 단어를 여기서 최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없었습니까? 믿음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고향, 고향을 떠났지요. 믿음으로 로, 조카 롯에게 땅을 양보했습니다. 믿음으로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믿음으로 전리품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행했었지만 큰 승리 후에라도 이러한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을 아브라함은 하게 된 거죠. 흔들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시야에서 사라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믿음으로 행했었던 아브라함의 중심을 하나님은 봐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를 다시 찾아오시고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팔을 끼고 밖으로 친히 데리고 나가셔서 하늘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음으로 인하여 여러분 깊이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게 인생 최고의 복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 사람들은 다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어떤 말들을 물어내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 하나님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을 보면 실망하게 돼요. 실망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겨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겨냈잖아요. 연약한 우리에게도 이런 확증이 필요한 거죠. 그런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확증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정말 이 길이 맞는지, 이게 믿음으로 행하는 게 맞는지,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지, 언제까지 기다리는 게 맞는지, 온갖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고민에 빠지게 될 때에, 흔들릴 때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해 주시고 친히 우리 손을 잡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 수준에 맞게 눈높이에 맞춰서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그것을 너희는 믿으라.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상하고 자애로운 음성으로, 그러나 확고한 음성으로 하늘 아버지는 그렇게 흔들리는 우리를 지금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쯤 되면 내 믿음이 강한 것을 자랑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지요. 하지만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서 나온 것입니까? 그 믿음마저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세팅해 놓으신 하나님께서는 또 그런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무엇보다 제가 바라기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드는 훈련을 계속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훈련하는 거예요. 약속은 붙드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현실에 대한 두려움과 의심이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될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약속을 붙드는 훈련이 우리 가운데 계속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 불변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시시각각 변하지요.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게 주신 약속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듯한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게 됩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래야 돼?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돼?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 기다려야 해. 조바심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바로 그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찾아오시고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방패가 되고 내가 너의 큰 상급임을 잊지 마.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당장 믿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잡고 끌어나가셔서, 끌고 나가셔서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기필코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붙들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럴 필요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은혜를 이렇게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마치 하나님 당신에게 치명적인 손해라도 있는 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적극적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이 믿음 좋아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시시각각 흔들리는 우리의 믿음, 흔들리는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한번 현실에서 들어서 옮겨서 하나님께로, 신실하신 하나님께로 옮겨 놓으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서 그 은혜의 능력을 의지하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의 발걸음을 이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광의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